뭐?
되게 잘생겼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神は言っている。ここで死ぬ定めではないと。
이것도 빠른가?
Oh my God! Wow!
에리카로
始まるよ。あたいみたいな天才目指して頑張っていってね。
술타.
キラキラダイヤモンド輝く
에이 좀 먹어.
아, 다리야. 아.
星のように
에이 마 처먹으라 마.
なんとかして
마 처먹어라 마. 이 풀인데 어디서 뒤에다가 점프나.
バカって言う方がバカなのよ。
에이 먹어.
중학교의 한 교실, 학생 2명이 같은 반 친구에게 시비를 겁니다.
야, 쉬는 시간에 공부하냐? 모범생인 척하지 마.
괴롭힘의 강도가 세지자 피해 학생이 멈추라고 소리칩니다.
멈춰!
외침을 들은 같은 반 학생들도 다 같이 외치고 괴롭힘의 강도가 세집니다. 교무실에 학교폭력 발생이 알려지면 곧바로 괴롭힘의 강도가 세집니다. 시범 도입된 이 프로그램은 이미 학교폭력 예방에 큰 효과를 봐 학교폭력을 줄이는 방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
우리 집 강아지는 복슬 강아지. 어머니가 빨래 가면 멍멍멍, 쫄랑쫄랑 따라가며 멍멍멍. 우리 집 강아지는 예쁜 강아지. 학교 갔다 돌아오면 멍.
카논 고마워. 아까 날 쏜 애가 온소스였어. 고맙소 동무. 여기 핑.
소스 8.8 아니야? 8.0.
온소스 6.7? 아, 6.7.
내가 하는 거 아니야?
나 방금 겁나 무서운 거 하나 본 거 같은데 기분 탓이? 겁나 무서운 거 하나 본 거 같은데 기분 탓이? 바루스야, 여기 아이스 6 있어. <laughs> 말할 필요 없겠다. 그 선생님 제발 이쪽만 보지 말아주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각이 안 나거든요 내가?
형, 앞에, 앞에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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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아!
대충.
야, 야, 포격 직방은 아니지.
그래도 내 거야.
아니, 포격을 왜 또. 야, 죽었다, 이씨. 아, 몰라, 때려쳐.
아, 진짜 이게 왜 안 거든? 나 그렇게 세게도 안 친 것 같은데 마우스랑 키보드.
어. 근데 13발이 들어갔어. 아, 난 좀 들어요. 아니, 이제 그만할 힘이 없어요. 그만 그 저는 지금.
내가 아닌 것 같은데. 그래서 그렇게.
힘들어요, 저도. 아니, 로봇이 애초에 잠도 안 잤죠.
해봐요.
네? 저는 가볼게요. 잠에. 가요. 저 챌린저 뭐 한 업그레이드 버전 하려고 했는데, 챌린저 때리지 않나? 왜요? 조심하죠.
Yeah, boy.
하와이, 그래.